사람은 그게 에임이 아 나도 까패낙 뎀이디지 어떻게? 세상 이런 낙뎀로 있 온다 던던 죽었어. 아, 해도 안 죽었어. 아, 이다이번아다 어? 나 물속에 있는 죽었어. 네, 이건에 아, 너무 다 뭐야, 여기 어떻게 보여? 보여 이게? 와우, 아, 짜맛 아, 쓰고 아, 와, 죽겠다와 씨, 에 라이, 야, 에 라이 씨, 와, 돈 많다. I h a v 봐 a bad school. I was going to the b a t h r o o 가 y e a 야, I think I go back. 운전하 o 롤러, 사러 네. 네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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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 어디, 어 어디, 가 어디, 가 어디, 가 어디, 가 그렇지. 그렇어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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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디, 어디, 그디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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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위에 위에, 오른쪽 위에. 뭐야 쟤 와... 쟤 팀... 관심 없는 거 같은데? 아, 왼쪽 사운드 하나 더 있다 왼쪽 한 차만... 분명히 다 이거... 저래? 와 그래? 사운드 체크네 야나 이거 이 정도면 해가 아니냐? 이렇게 다 이야기 해줬다니까 아, 아 씨발 방금 도아 짜증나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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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... 차 타고 가는 거 아니면 죽어요 어차 타고 바로 뛰어야 돼 자기장 도착하면 한 칸씩 달거든요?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할수 있어 할수 있어 아니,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 되는 이게 지금 계속... <laughs> 자기야딱잡히는 소리가 그럼 네녹아좀위아요 예, <laughs> 와! 와! 와, 다는거 봐. 네. 털. 이상 많으면버 같아요. 세상은 모서리 들어가 지금 가지 제일 짧은 대로. 이로 그냥 나오면. 이게 3부의부산이데 <laughs>

아하하 <laughs> 친구 있었어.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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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. 아하하하. 아하하. 아 따, 아. 아. 봐대 <laughs> 아네 <안돼> <laughs> 아,